만신의 박스오피스 김여우입니다. 이번 주도 같이 보는 격기 삼 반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요. 라운드 구십칠 지박령 일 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국건이에게 강제로 끌려나간 동근혁이 우리의 똥구멍 제철대장 강두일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입니다. 둘이서 무슨 심각한 얘기를 하고 동근혁의 역대급 충격? 그런 표정, 사뭇 진지한 모습인데요. 작가님께서 가끔 그림에서 감정이 느껴질 정도로 디테일하게 그리실 때가 있는데 이건 재능의 영역일까요? 신기방기하네요. 음. 뭐 제 아무리 현거리 실세더라도 강두와의 의논이나 허가 없이 독단적으로 처리했을 것 같진 않고요. 이전에 현거리도 강두한테 의논을 하고 뭐 허락을 받았겠죠. 그 플랜에 대해서 뭐 주지태를 사용한다던가 이용한다던가 주지태 정산해주고 나사 빠진 현거리 멘탈을 케어해주면서 약간 본인이 굴다리 상황을 뒤에서 뒷수습하고 뭐 정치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는 걸로 보입니다. 느낌상. 일단 코앞의 데스매치 관련으로 예상되는 내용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니가 가라 대매. 두 번째, 내가 간다 대매. 세 번째, 이렇게 손가락 하나 주고 지지친다. 포기. 이번에는 그냥 가볍게 손가락이면은 팔모가지보단 낫죠. 음, 뭐 그 밖에도 여러 얘기가 있겠지만 대충 뭐 이 정도로 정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솔직히 강두일이 아무리 손모가지가 날아갔다 해도 레드엘 대장 불세를 떡실신을 시키고 주지태를 의수로 한 방에 뚝배기 깐 거 보면은 강두도 한 주먹 한 발차기 한다는 거거든요. 뭐 주먹은 손이 하나 쪽 없으니까 발로. 음. 물론 강두가 본인 걸고 본인이 직접 나갔다가 본인 팔이 잘린 만큼 현거리가 안 나가라는 법은 없지만은 제 앞가림도 못하는 애가 무슨, 현거리는 그냥 팔모가지만 걸고 강두가 직접 내가 나서겠다, 나에게 올인해, 진행시켜 라고 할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좀 뻔히 읽히는 스토리인 것 같아요. 아니면 본인이 나가서 지더라도 진 사람이 죽음에 이르면은 승리는 죽은 쪽이 가져가 되니, 가져가게 되니까 나이도 좀 먹었겠다, 이번에 자기 목숨을 걸고 현거리의 팔과 뭐 단지 내의 약속 뭐 이런 것들을 지켜내겠다, 약간 이런 거라고 하기엔 너무 같나요? 저희가? 음, 어, 멀리 안 나갈게. 근데 뭐 아무튼 간에 이 전에 이 앞서 말했던 가설들 같은 경우는 너무 유력하기 때문에 좀 뻔하기 때문에 작가님이 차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 말이죠. 음, 이 부분은 좀 섣불리 추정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했지만 벌써 섣불리 추정을 세 개나 네 개나 해버렸죠. 음, 어쩌라고. 여러분은 강두가 어떻게 해결할 것으로 보시나요? 댓글 한번 써주세요. 이렇게 시점은 다시 병원으로 돌아와서 이제 오랫동안 간병을 했던 지은이를 집에 보내고 지태가 야간 당직 간병을 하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같은 학교 학생이지만 이거는 음, 청춘 남녀를 한 방에 그냥 두도록 이 병원 측에서 허가를 했을까요? 아니 게다가 여학생이 의식이 없는데 남학생을 혼자 음... 그리고 지태는 병원에서도 유명한 개진상인데 말이죠. 온갖 뭐 폐악질을 일삼았죠, 병원에서.
그런 실수 조금이라도 하면은 소문이 쫙 날 텐데 심지어 침까지 뱉었다? 아, 이건 못 막지. 뭐 저희 상식으로는 약간 현실감이 없긴 한데 이건 뭐 만화니까요. 만화적 허용. 음. 만화적 허용하면은 웬만하면 다 해결이 됩니다. 어쨌건 주지태가 간병인을 자처하고 있는 와중에 너무 피곤한지 졸다가 쿵 박아버리는데, 어우, 그 보통 떨어지는 느낌만 나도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잠에서 확 깨지 않나요? 학창시절에 교실에서 엎드려 자다가 떨어지는 꿈을 꿔가지고 그대로 책상 발로 밀면서 그 발작하면서 깬 적 있으신 분 있으면 개추. 그것도 수업 시간에. 저는 몇 번 있거든요. 그거 귀때기가 빨개질 정도로 굉장히 부끄럽거든요. 그리고 많이 혼났죠. 맨 앞자리에서 공부하겠다고 앉았다가 맨 앞자리 창가 쪽이었어. 맨 앞자리 좌석을 그대로 밀어서 그 교탁 앞에 있는 책상까지, 아니 그 티비까지, 티비다이까지 그냥 거의 뭐 밥상 뒤엎기 수준. 아, 그리고 이거 방금 개추하다 생각이 났는데 이건 여담이에요. 그래도 할 거야. 왜냐면 뭐 우리 영상이니까. 아니 그래도 저희 매주 천에서 이천 조회수 이 정도로 봐주시는데 왜 저희 구독자는 아직 천 명이 안 될까요? 여러분 저희 다다 다음 달이면 좀 많이 밀리긴 했는데 어찌됐든 벌써 유튜브 시작한 지 이 년이 돼갑니다. 물론 작가님이 휴재를 하고 나서 저희도 같이 폐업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일 년은 뭐 약간 깍두기처럼 하더라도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저희 마음속에 이 년이에요. 뭐 그때도 유튜브를 접는다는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안 했을 뿐이지. 뭐 어찌됐든 시작한 지 이 년인데 아직도 칠백 명이 안 됩니다. 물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칠백 명이 넘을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천 명이 안 돼요. 그게 예상이 되니까 더 마음이 아파요. 찍고 있는 와중에도 마음이 아파요. 구독 좀. 저희 천 명 한번 가봅시다요, 진짜로. 지금 기분은 천 명 찍으면 진짜 공중제비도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아, 여기서 또 이제 좀 웃긴 게 이제 유튜브 처음 이제 친구랑 시작할 때는 구독 구걸은 하지 말자, 촌스럽다 그거, 우리는 좀 편하게 해주자 막 이런 무슨 허세 가득 찬 막 말을 해가지고 이렇게 피디와 다짐을 막 그렇게 딱 했는데 이게 한 번 말하는 게 어렵지. 뭐 한두 번 하고 나니까 이제 뭐 거의 뭐 무한으로 즐겨요. 그 뭐 명륜 구독갈비 뭐 이 수준으로 아주 술술 나옵니다 진짜. 구독 좀 해주십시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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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진짜 너무 티엠아이 잡소리가 길었습니다. 자, 각설하고 주지태가 이렇게 얼굴을 쿵 하고 받아버릴 정도면, 박아버릴 정도면, 받아버릴 정도 뭐든 간에 얼마나 극한에 필요한 상태인지를 자꾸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덤으로 정신력도 많이 약해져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렇게 머리통 박고 나서 누군가 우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니까 세상에나 팔이 잘린 현거리가 이 주지태를 찾아온 게 소름이 쫙 돋았는데 정말로 주지태를 원망하는 이 형체를 자세히 보니까 현거리가 아니라 그동안 주지태에게 트라우마로 남을 요소가 모두 결합된 모양입니다. 그 현거리가 증오하는 표정이 심지어 대사까지 치니까 좀 놀라가지고 진짜로 팔 잘리고 찾아온 게 아닌가 싶었어요. 작가님이 요새 독자 놀리기 좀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박수!
이번엔 세 번. 현거리인 줄 알았던 이 지박령은 저희가 이제 뭐 편의상 지박령이라고 부를게요. 그 예전에 던파 용암굴 보스, 이제 용암굴이 마지막일 때, 레벨 사십, 사십오가 마지막일 때였나? 용암굴 보스 타이탄, 그 한참 잡았던 타이탄, 타이탄 마냥 온몸을 꿰맨 것처럼 여기저기 요소가 얽혀 있는데, 이걸 자세히 뜯어보면 먼저 눈이 하나 없고 이쪽인가? 뜯다 있는 건 영웅인데 이 코가 뜯긴 건 창이네요. 이 윗니가 없고 이 주둥이 개 박살난 건 이명철일까요? 아니, 이명철은 아닌 것 같아. 이명철을 팬 건 지태가 트라우마나 후회로 남아있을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그때만큼은 진짜 너무 신나했기 때문에. 그리고 보는 저희도 신났었죠. 그냥 시체굴에서 봤던 시체 면상들 중 하나일까요? 모르겠어. 지태는 이 끔찍한 환상들에 놀라버리고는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손이 막 와들와들 떨려서 마리아 품속으로 들어가 버리는데, 침대로. 완전 정신 나갔죠. 주지태 안에 트라우마와 죄의식이 한데 엉켜서 이 지박령처럼 끊임없이 주지태를 괴롭히고 있나 봅니다. 아, 여기서 지박령이란 모두 다 아시겠지만 자신이 죽은 곳을 떠나지 못하고 죽은 장소에 속박되어 있는 귀신이거든요. 주지태 마음속에 주박되어 있는 죄의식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요. 아, 요 요자는 대본에 써있었어. 그렇게 완전 쫄탱이 밤비지태는 마리아의 품으로 기어들어갔다가 팔도 자기가 안기는 것 마냥 지가 직접 올려버리고 그냥 그대로 안겨버리는데, 뒤로 이렇게 쓱 돌아보니까 입술도 이렇게 반짝반짝하니 음, 좀 예쁜데요? 아니 아니 이게 아니라 <laughs> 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깨닫고는 자괴감에 웃어버립니다. 그리고는 마리아한테 더 깊이 안겨버리는데, 어 이거 위치가 얼굴이 음, 이 장면 이거는 그, 그 거시기 연인과의 그 연인끼리 커플끼리 안겨있는 그런 자세 아닌가요? 음? 그 지태는 그리고는 이제 마리아의 위로 올라가서 얼굴을 내려다보는 채로 이번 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마치 정상체, 음, 음, 정상, 음, 음. 솔직히 이성적인 부분이 아니라고 여러 차례 어, 다른 사람들도 주장을 했었고, 뭐 약간 어머니한테서 못 느꼈던 뭐 그런 걸 느끼고 있었다가 뭐 배신을 당했다느니 뭐 이런 얘기들도 많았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성적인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예전에 기억나십니까? 완전 작중 초반에 비슷한 위치와 비슷한 자세로 마리아와 스파링을 하다가 딱 지금과 같은 구도의 장면이 연출이 된 적이 있었죠. 학교에서 초반에. 그때도 상당히 성적인 표현으로 나왔었죠. 하필이면 또 그걸 막 지은이가 봐가지고는 완전히 막 지태는 무슨 엔티알스러운 아재 개그하고, 그 이때의 그 개그 감성은 정말 그 약간 이십 년 전에 출판 만화의 그 한국 출판 만화의 그 날 것 그대로의 개그, 약간 그 뭔지 아시죠? 옛날 만화에서 볼 법한 그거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흐름 그대로 지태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이 지태 얘가 좀 위험하지 않나라는 드는 생각이 드는 뭐 드는 생각 드는 뭐야 이게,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그리고 지태가 정신분열증이 더 심해지는 것 같은 게, 아무리 환각을 본다고 했어도 그때는 문득 의자 아래서 영웅의 얼굴 보고 놀랐지 지금처럼 또각또각하는 걸어오는 그런 환청까지 듣진 못했거든요. 현거리의 환각이 완벽하게 보인 것도 이상하고 너무 리얼하게. 이거 정말 흑화 수치가 날이 갈수록 위험해지는 게 마치 그 옛날에 그, 그 도지쉑 날, 날뛸 때처럼 그 도지 똥강아지 쉑.
뭐 아무튼 간에 이번 화는 좀 짧게 끝났죠? 그래서 내가 좀 더 말을 많이 한 것 같아, 내 얘기를. 이번 화를 쿠키로 구우신 분들은 좀 짭짤했겠는데요? 쿠키에 소금이 들어갔나 라고 하지만 또 요새 보니까 뭐 펄 솔트 쿠키 뭐 이런 거 있더라고요. 오히려 맛있어일지도? 참고로 저희는 소장을 해버리기 때문에 둘 다 쿠키보다는 좀 더 음, 가격이 있는 뭐랄까 크로플? 이라고 할 수 있죠. 펄 솔트 크로플 제가 좋아하거든요. 음, 예, 오늘도 번개 잘랐고요. 음, 예, 뭐 계속 앞으로도 자를 예정입니다. S급 스킬. 아, 아니 뭐, 뭐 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소금 맛, 펄 솔트 맛 쿠키일 것 같다고요. 예, 알죠, 알죠, 알죠. 만신인데 저희 뭐 짧으면 두 번 보면 되고 세 번 보면 되는 거니까 저희 잘 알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맛 평가는 할 수 있잖아요. 쿠키 맛 평가 정도는 저희는 뭐 크로플 먹는데, 말 나온 김에 소신 발언 조금만 하자면, 소신 발언 조금만. 작품의 세세한 표현 너무 좋고요. 감정선도 너무 좋고 이 작품을 해석하는 재미도 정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고요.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굉장히 뭐 심리적 묘사를 되게 디테일하게 잘했고 다 알고 있어요, 진짜로. 하지만 저희가 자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가끔은 학원 액션물, 학원 액션 격투물이라는 취지에 맞게 싸우는 거 보고 싶어요, 진짜. 아, 금단 증상 오네. 아, 이제 이제 뭐 펄솔트 쿠키 좀 먹으면은 가끔씩은 달달한 쿠키도 먹고 해야 되니까. 애초에 액션 격투물에서 무슨 심리묘사 얘기를 하고 있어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예, 좀 잘라주세요, 이거는. <clears throat> 아, 물론 칭찬도 앞에 다 했으니까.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컷!